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나폴리식 라구 하나를 알려드릴게요. 이 나폴리식 라구는 원래 소고기와 돼지 껍질, 내장 등을 넣고 토마토에 넣어 푹 끓이는데 그건 말고 바로 genovese라 부르는 다른 방식의 라구가 있습니다. 바로 이 양파를 엄청 많이 넣어 만드는 라구입니다. 당연히 흰 양파, 적양파 둘 다 아닌 보랏빛의 다른 양파인 치폴라 지라타나를 쓰고 고기도 돼지, 소 다양하게 사용하지만 어, 오늘은 이런 거 저런 거 다 빼고 최대한 간략화시킨 방법으로 알려드릴게요. 특히 이 파스타는 제가 자주 찾는 집 근처 나폴리 전문 식당에서 자주 먹는 파스타이기도 합니다. 이 genovese라는 이름은 나폴리의 제노바 사람이 운영하던 식당에서 처음 탄생했다는 설과 제노바인 선원들이 나폴리에 입항했을 때 먹은 음식에서 탄생했다는 어, 이렇게 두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. 뭐 어찌됐든 정말 맛있는 요리이면 틀림없으니까요. 꼭 만들어 보시길 추천합니다. 일단 먼저 양파가 필요합니다. 아주 많이. 이 양파 세 개를 일정한 두께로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. 저처럼 조금 씹히는 식감이 좋다면 어느 정도 살짝 두께감 있게끔 썰어주면 됩니다. 마늘은 제 취향이라서 두 개 으깨서 준비하고요. 당근과 샐러리는 이제 제가 하듯이 잘게 다져도 되고 아니면 그냥 가늘게 채 혹은 편 썰어도 전혀 무방합니다. 고기는 보통 지방이 거의 없는 홍두깨, 어깨살과 이 돼지 삼겹살, 갈비 같은 부위를 쓰는데 오늘 저는 한 가지만 사용할 겁니다. 소 어깨살을 준비했고요. 눈에 크게 보이는 이 기름덩어리나 연골, 뼈 조각만 제거한 다음 큼직하게 잘라줍니다. 뜨겁게 팬을 달궈주고 올리브유를 넣습니다. 이탈리아에서야 남아도는 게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니까 이렇게 넉넉하게 넣지만 한국은 비싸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식용유를 쓰셔도 됩니다. 고기는 모든 면에 골고루 소금, 후추 간을 하고 최대한 아주 노릇하게 구워주세요. 최대한 고기가 노릇해지도록 구워줍니다. 이 기름이 적은 부위를 쓰다 보니 색이 잘 안 나서 조금 오래 구워주어야 합니다.
이렇게 조금 두껍게 크러스트가 생길 때까지 잘 구워주세요. 색을 낸 고기는 잠시 건져내서 여기에 당근과 샐러리, 마늘을 넣고 볶아줍니다. 월계수 잎도 한 장 넣고 볶아줍니다. 이 냄비 바닥에 노르스름하게 눌러붙은 이 모든 맛있는 성분들이 야채에 스며들도록 잘 저어가면서 볶아주세요. 여기서 토마토 페이스트를 조금 넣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취향껏 선택해주세요. 야채가 충분히 볶아졌다면 양파를 넣고 가볍게 섞어준 다음 화이트 와인을 반잔 정도 섞습니다. 그리고 구워놓은 고기를 넣습니다. 아, 이 오늘 준비한 고기는 약 구백 그램 정도입니다. 넣고 잘 섞어준 뒤 뚜껑을 덮습니다. 노릇하게 구워진 고기와 냄비 바닥에 눌어붙은 것들이 야채에서 나오는 물과 와인으로 인해 먹음직스러운 갈색빛 소스의 색을 만들어내고, 이걸 바탕으로 다 익으면 마치 caramelizing한 양파처럼 라구가 완성됩니다. 저는 여기에 파슬리 한 다발을 넣었지만 일반적으로는 바질을 넣습니다. 사실 냉장고에 바질이 있는 줄 알았는데 없더라고요. 이제 이 상태로 가장 약한 불에서 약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정도 익혀줍니다. 중간에 한 번씩 저어주어야 타지 않습니다. 하지만, 어, 저는 젓는 게 귀찮기 때문에 백칠십 도로 예열한 오븐에서 세 시간 동안 넣어놓고 이따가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고기를 큼직큼직하게 대충, 어, 찢어 발겨줍니다. 원래 이 나폴리식 라구는 공통적으로 고기를 큰 덩어리째로 그냥 익힌 다음에 대충 조각내서 먹는 게 특징입니다. 보시면 냄비 옆에 갈색빛으로 자국 생긴 게 보이시죠? 뭔가 딱 봐도 닦아내서 소스에 녹이면 맛있을 것 같지 않나요? 그래서 이렇게 실리콘 주걱으로 내용물을 활용해서 옆면에 묻은 것들을 닦아 전부 녹여내줍니다.
이렇게 라구가 완성되었습니다. 이제 팬에 먹을 만큼 라구를 넣고 파스타를 삶아줍니다. 이 지띠라는 굵은 파스타를 쓰지만 저는 오늘은 까사레체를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사실 지띠 파스타가 일반 슈퍼마켓에선 찾기 힘들거든요. 삶은 파스타를 넣고 면수를 조금 보충해준 다음 마무리해줍니다. 마무리 올리브유 살짝 넣고 이 바질이 있었다면 참 좋을 텐데 없으니까 그냥 담도록 하겠습니다. 접시에 파스타를 담고 페코리노 로마노 치즈를 뿌려서 완성합니다. 그냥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로 써도 되고 반반 섞어서 뿌려주어도 됩니다. 바질이 있었다면 참 좋았을 텐데 아쉽습니다. 이렇게 바질이 있었다면 훨씬 더 좋았을 genovese였습니다.